결과는 어땠습니까? 소련은 일본이 항복하기 불과 일주일 전에 참전했고 그 공으로 북한 땅을 갖다 점령을 갖다 했습니다. 그것이 오늘까지 이어지는 38선 분단과 민족 비극의 씨앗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남의 경고가 받아들여졌다면 우리 민족의 역사는 아마 달라졌을 것입니다. 물론 역사의 가정은 없습니다. 비록 강대국들의 무지로 그의 간청은 거절당했지만 이승만은 끝까지 샌프란시스코 강화회의에까지 가서 말타, 얄타 밀약에 대해서 전 세계 언론에 폭로를 해서 민족의 장래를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강대국의 이해관계를 갖다 꿰뚫어보고 민족의 생존을 위해 싸웠던 어떻게 보면은 당시 유일한 정치가였습니다. 이분한테 대한민국 역사 이래로 정치가 statesman이라는 칭호를 붙일 단 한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 이승만 대통령 아니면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우남산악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이 세 가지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대한민국은 단순히 운이 좋아 건국된 나라가 아닙니다. 수많은 지식인이 속고 강대국들이 오판할 때도 오직 진실을 꿰뚫어본 한 선구자의 천재적인 예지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그런 기적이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국민이 듣고 싶어하는 말 대신 국민이 살기 위해 들어야만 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는 선거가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우리 다음 세대의 생존과 번영을 고민했던 진정한 정치가이자 경세가였습니다. 2026년 새해 우리는 다시 한번 그분의 통찰을 빌려야 합니다. 공산주의의 변종들이 여전히 우리 사회 곳곳에서 우리를 위협하고 국제정세는 100년 전처럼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묘역을 내려가는 우리 우남산악회 회원들부터 그분의 정신을 가슴에 새깁시다. 거짓에 속지 않는 눈, 시대 흐름을 잇는 예지력, 그리고 자유를 수호하겠다는 꺾이지 않는 의지를 가집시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이유이며 건국 대통령에 대한 최고의 예우일 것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꿈꾸셨던 자유의 방벽, 그 위대한 대한민국을 우리 손으로 더 굳건히 지켜냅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기 저 회장님, 네. 토론 3분.
예.